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MIMI SONG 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이제 앞으로는 어, 매 주일마다 정기적으로 어, 여기 미국 시간으로 어, 금요일마다 메시지를 어, 보내드리다가 아, 이제는 또 저희가 생방송도 하기를 원합니다. 아, 많이 또 이렇게 조언도 보내주시고 어, 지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저번에는 어, 어, 우리가 유월절을 지났죠. 그래서 유월절에 대한 메시지를 나누었습니다. 유월절에 오신 목적은, 유월절에서 성취하신 일은 아, 이제 세 가지에 대해서 저희가 나누었죠. 첫 번째는 우리 주님께서 악한 자를, 즉 애굽에 있는 신들을 심판하시는 때다. 아, 두 번째는 아, 그러므로 말미암아 아, 사람들을 자유케 하시고 해방시키는 역사다. 아, 세 번째는 그럴 뿐만 아니라 하나님 나라에 가는 승리의 여정에 아, 그 모든 그 아, 아, plunder Egypt라는 단어를 통해서 그동안 뺏겼던 것을 redeem, 다시 찾는 아, 그런 일이 어, 유월절에 어, 일어난 아, 사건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유월절의 사건은 어, 지금 옛날 그 empire, 어, 특히 그 Egyptian empire 같은 mechanically 훌륭한 문화에서는 도무지 말이 안 되는 일이죠. 어, 그래서 이- 그, 어, 그들이 이제는 사백 년 동안 종살이를 하고 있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근데 거기서 이제는, 어, 이제는 그 나올 수가 없었습니다. 아, 그 옛날에 제가 어렸을 때는 우리 김인이라는, 어, 김일이라는 레슬링 선수가 있었는데 이제 코브라 킥이라는 있- <laughs> 게 있어요. 근데 코브라 킥이 한번 걸리면 아, 이제는 어, 둘 다, 아, 싸우는 사람 둘 다가 이제 못 빠져나옵니다. 아, 이제는 항복을 받아야죠. 아, 그래서 항복을 받았을 때 이제 상대방이 나와서 아, 이거 그걸 풀어줌으로 말미암아 우리 김일 선수가 어, 이제 레슬링에서 승리하는 것을 우리가 보고 굉장히 즐거워하며 예, 통쾌해 한 적이 어, 있는 것을 어, 기억합니다. 그래서 그 당시에는 저희들이 우리 어, 홍수환 어, 권투 선수나 혹은 또 김일 아, 우리 어, 그런 어, 레슬링 선수를 보면서 우리 스트레스를 풀고 아, 우리 선한 자와 함께 하시는 아, 그, 그 정의의 에, 이런 어, 것을 보면서 이제 우리가 이제 굉장히 즐거워했죠. 그래서 이 아, 이집트 백성, 이집트에 아, 그, 어, 그 살고 있던 이스라엘 백성도 코브라 킥에 걸렸어요. <laughs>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들의 문화는 너무나 아, 방대하고 아, mechanically 기술적으로, 천문학적으로, 또 의학적으로, 아, 그다음에 수학적으로, 어, 과학적으로, 어, 농업적으로 이 모든 분야에서 너무나 우수한 문화 속에서 있었기 때문에 거기서 빠져나올 길이 없었습니다. 근데 거기에 빠져나올 길이 없는 이유 중에 가장 근본적인 이유는 어, 그들을 잡고 있는 신들, 즉, 아, 그 에집트에 있는 신들, 어, 애굽의 신들이 어, 강력하게 그들의 역사를 잡고 있었기 때문에 거기서 빠져나올 수 없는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십니까? 이제는 심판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유월절의 어린 양은 우리가 이제 마지막 유월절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죄를 사해 주셨죠. 아, 하지만 그 뒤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우리 주님께서 악한 자를 심판하시고 아, 이제는 우리를 해방시키시며 우리의 잊었던 잃어버렸던 모든 것들을 다시 아, 찾게 해주신다는 은혜의 말씀을 나눴습니다. 근데 결국은 무엇입니까? 이것은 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주시려고 합니까? 이것은 자유를 주시려고 하는 것이죠. 은혜의 해를. 그래서 오늘은 아, 오늘부터는 은혜의 해, 은혜 또 진리에 대해서 어, 잠깐 어, 말씀을 가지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아, 특별히 이렇게 어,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지금 어, 우크라이나 전쟁, 아, 그다음에 중동의 전쟁 장난이 아니죠. 이럴 때 우리는 무엇을 잡아야 되는지를 또 우리 말씀 가운데서 확실히 표대를 잡고 아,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지금 과학이 많이 발전돼서 어, 많은 그 새로운 어, 사실들이 발견되고 있죠. 그러니까 법칙이 발견되어서 어, 우리들한테 새로운 법칙을 우리가 계속 어, 배워야 하는 이런 어, 우리가 그 압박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새 시대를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런 어, 컴퓨터라든지 어, 뭐 에이아이라든지 뭐 이런 것을 계속 배우고 우리를 이제 발전시켜야 하는 이런 굉장히 급박한 시대에 살고 있죠. 이런 가운데서 정말 우리는 진리가 무엇이냐? 그럼 진리는 무엇입니까? 변치 않는 것이죠. 그래서 진리를 잡고 어, 진리가 우리한테 주, 주고자 하시는 것이 무엇이냐. 저번 주에 이어서는 어, 간단하게 어, 말하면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려고 한다. 그 자유가 무엇이냐. 결국에는요, 보이지 않는 어둠의 세력, 어, 귀신들의 세력, 세상에 보이는 신들의 세력으로부터 우리를 자유케 하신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셔서 우리에게 주신 거는 그렇게 자유를 선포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님의 생명을 주시고자 하는 것, 이것이 바로 진리라는 것이 이제는 어, 성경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기가 어떻게 누구라고 설명하셨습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보면 이렇게 나오죠. 내가 길이요 진리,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갈 자가 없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만이 하나님 아버지에게로 가는 유일한 길이라는 걸 설명하시고, 하나님 아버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죠.
그래서 우리는 어디로 돌아가야 되느냐? 아, 우리가 죽게 되면 돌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돌아가신다 그러죠. 그럼 어디로 갑니까? 아버지한테로 가야 되는 것이죠. 우리 아버지는 누구입니까? 하나님한테로 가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한테로 가기 위해서는 무엇을 받아야 됩니까? 즉 진리, 문 안으로 들어가야 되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기가 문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아버지 하나님께 가는 유일한 길은 자기를 통하여서만 갈 수 있다고 주님께서 선포하시고 그것만이 진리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그 진리로 가는 길의 종착역은 무엇이냐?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생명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생명은 창세기 일 장 일 절에서 보시다시피 하나님께서 말씀하심에 생명이 되었죠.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이시고 생명이시잖아요. 하나님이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생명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것이죠. 그 생명 가운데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보이지 않는 생명이신 하나님이 보이는 생명이 되어서 이 땅에 오셔서 그 생명으로 우리의 죄를 정결케 하시고 우리를 새롭게 거듭나게 하셔서 하나님 나라에 다시 입성할 수 있게 해주시는 것이 바로 예수님이 하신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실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 Desperate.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기 때문에, 자기가 만든 인간들을 꼭 구원하셔야 되기 때문에, 자기가 만든 인간들이 자기를 버렸음에도 불구하고, 거부했음에도 불구하고, 거절했음에도 불구하고, 벤치를 당했음에도 불구하고 주님께서는 몰래 이천 년 전에 오셔서 혼자서 마귀랑 싸우시고 승리하셔서 흠도 없고 죄도 없는 어린 양으로 인정되셔서 qualify, 자격을 확보하신 이후에 완벽한 인자로서 이제는 마지막 유월절의 제사를 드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렇게 하신 것은 무엇입니까? 완벽한 제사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배반한 우리와 하나님 사이를 다시 의좋게 화목하게, 그래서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했는데 그것은 무엇입니까? 본인을 두고 말한 것입니다. 화평케 하는 자는 누굽니까? 하나님과 사람이 원수된 것을 화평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바로 본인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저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자기의 십자가로서 증명하셨죠. 그래서 우리는 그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를 인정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를 알므로 말미암아, 그 진리를 받아들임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이 하신 일은 네, 맞습니다. 동의함으로 말미암아, 이걸 뭐라고 하죠? 믿음이라고 합니다. 예수님 그렇습니다. 나는 당신이 나를 위해서 이 지구에 완벽한 하나님이 완벽한 사람으로 오셔서 나를 위해 죽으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화목케 되었음을 믿습니다. 라는 우리가 믿음을 선포할 때 우리 주님께서 그 말, 그 믿음을 보시고 우리를 하나님 아들로 입적시켜주는 과정, 이것을 뭐라고 합니까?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얻게 됩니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주시게 됩니다. 그럼 우리가 보는 이 생명은 무엇입니까? 그림자일 뿐이죠. 그것을 어떻게 알죠? 우리는 모든 사람이 한 번 나면 죽는 것은 당연한 이치죠. 그 뒤에는 심판, 왜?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기 때문에 심판을 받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심판에서 우리는 pass over, 심판을 받지 않고 심판이 우리를 넘어가기 위해서는 그리스도의 피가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실 수밖에 없었죠. 그래서 예수님이 자신을 죽일, 죽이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를 하나님의 어린 양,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말씀하셨죠. 그럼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승리를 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승리를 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자유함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거기서 승리하셨을까요? 아니요. 그 전에 승리하셨습니다. 그 전에 승리하신 것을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예정하신 대로 입성하실 때 우리는 이미 승리하신 것을 누누이 봐왔습니다. 첫 번째 승리의 징조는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베들레헴에 몰래 태어나셨다는 것이죠. 그때는 누구한테만 알리셨죠? 목동들한테만 알리셨어요. 왜? 제사장들이나 그들에겐 알리지 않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은요, 예수님의 오심을 날짜 그리고 그 시기를 알고 있었지만 예수님을 받아들이기에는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예수님을 모르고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지 않았던 목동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그 다음에 또 누가 알았죠? 이제는 저 멀리서 어, 동방에서 박사들이 별을 보고 찾아왔어요. 어, 흔히들 그들은 다니엘한테 전도를 받은 어, 그런 동방의 사람들, 그러면 거기가 어디겠습니까? 주로 지금 말하는 이란이겠죠. 어, 그때 페르시아 그쪽으로 어, 저기 뭐야 엑사일을 갔었으니까. 그래서 동방 박사들이 와서 어, 알려준 것. 어, 그래서 아무도 몰랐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셨을 때 동방 박사들 때문에 헤롯 왕이 알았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 그, 어, 바리새인들 어, 그리고 사두개인들, 율법학자들은 더 이상 공부하지 않았어요. 왜? 그들은 짐작으로 알고 있었습니다. 또한 어떻게 알았습니까? 이제는 세례 요한이 와서 외치기를 시작했어요. 메시아가 왔다고. 그래서 이쯤 되면은 그들이 알아야 됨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또 예수님께서는 또 몰래 어떻게 하셨습니까? 이제 본인이 어 이제는 세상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서 이제 세례를 받으셨죠. 세례 요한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단 한 가지인 것입니다.
아, 광야에 외치는 목소리로 이제 메시아가 오셨다, 이스라엘 왕이 오셨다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구약이 끝나고, 구약은 무엇입니까? 이제 너희는 죄인이다. 죽을 수밖에 없다. 하나님과랑 화목해야 된다. 예, 그래서 화목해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 매년마다 유월절 어린 양 속죄 제사를 드려야 된다. 그곳의 유효 기간은 얼마입니까? 딱 일 년인 것입니다. 그래서 일 년 만에 대제사장들이 나가서 아, 이제 어린 양을 잡아서 아, 그 피로 문설주에 바르고 속죄제를 드리게 됩니다. 그래서 일 년을 이제 유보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언제까지 그렇게 됩니까? 이제 마지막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셔서 지금 창세기에 약속하신 그 가죽옷이 되어서 본인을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완성하게 됩니다. 그럼 율법은 왜 주어졌습니까? 이제 아, 실로가 오셔서, 이스라엘의 왕이 오셔서, 메시아가 오셔서 너희들 다 구속하시고 구원하실 것이라는 예표가 무엇입니까? 바로 유월절이죠. 그래서 유월절은 바로 마귀가 심판당하는 날입니다. 즉 선고를 받는 날이요, 우리는 자유케 되는 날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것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여러 번 증거를 보여주시고 혼자 싸우셨는데 또 언제 혼자 싸우셨습니까? 광야에서 이제는 또 사십 일 동안 혼자 싸우셨습니다. 그때 전번에 말씀드린 대로 관객이 누구였습니까? 우주에 있는 모든 천사들 다 관망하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무엇입니까? 또 짐승들이 관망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spectator들이 보는 가운데서 예수님께서 이기셨습니다. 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올라가실 때, 아, 아, 예수님께서 어, 입성하실 때도 예수님이 무엇으로 입성하셨습니까? 나귀를 타고 입성하셨어요. 근데 예수님께서 어, 이스라엘을 어, 정복하기 전에 어떤 약속을 주셨습니까? 아, 메시아가 오신다고 약속한 것을 율법에 주었죠. 유월절 어린 양이 오신다는 걸 분명히 율법에 약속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나다니엘도 이렇게 얘기했죠. 선지자 율법에 말씀하신 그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왔다고 증언하고 있었죠. 그래서 예수님이 오실 때 어떻게 오셨습니까? 우리는 그날을 어떻게 얘기하냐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입성하신 날을 승리의 주일이라고 얘기합니다. Triumphal uh, entry. 즉 예수님이 승리로 입성하시는 날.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승리로 입성하실 때 나귀를 타고 겸손히 오시는 분이라는 것만 강조하지만 우리 주님께서는 그때 어떻게 오셨냐면 사실은 승자로 오신 것입니다. Triumphal, 즉 승리의 엔트리였습니다. 왜 승리였습니까? 이집트에서는요, 군대 장관이 나가서요, 이제 전쟁하러 나가서 어, 이제 이기지 못했을 때는 말을 타고 갑니다. 근데 승리했을 때는 승리가 다 끝났어요. 이제 어떻게 들어갑니까? 이제는 동키를 타고 들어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에 입성하실 때는 이미 승리를 하셨다는 표시로 동키를 타고 오셨어요.
그 동키는 겠습니다. 아무도 타지 않게 고귀하게 준비된 주님의 승자 예수님을 위해서 준비된 나귀였습니다. 그 어린 순나귀를 타고 주님께서 승자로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그러면 말미암아 이제 십자가에서 마귀랑 싸우셔서 승리하시고 그를 어떻게 심판하셨습니다. 어떤 죄를 심판하셨습니까? 하늘에서 하나님을 대적한 죄를 심판하고, 하나님께서 이제 이 땅에서 새로운 주님의 나라를 이루기 위해서 첫 번에 선정한 맏아들 아담을 뺏은 것을 심판하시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오셔서 예수님께 도전한 그 죄를 심판하시는 세 가지 심판, 즉 현장범으로 우리 주님께서 그에게 선고를 내리시게 됩니다. 그게 바로 십자가인 것입니다. 십자가에서 우리 주님께서 승리의 걸로 무엇을 바꾸셨습니까? 이제 자기의 피를 드림으로 말미암아 자기 아들들을 이제는 우리 주님께 끌어내시고 보혈로 피값을 치르시고 자기 아들을 끌어내는 그런 자유케 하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의 목적은 다시 말해서 무엇입니까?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로 입적되어서 하나님의 생명을 갖게 하려 하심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저번 주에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구원을 얻으며 심판과 죽음에서 구원을 얻어서 하나님의 생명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우리 요한복음 십칠 장을 또 읽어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십칠 장 이 절하고 삼 절. 십칠 장 이 절에 보면은 이렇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에게 모든 육체를 다스리는 권능을 주셨으니 이것은 그가 아버지께서 그에게 주신 모든 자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게 하려 하심이니라. 할렐루야. 주님이 오신 것은요, 우리가 하나님을 배반함으로 말미암아 영생으로 가는 길이 막혔죠. 그래서 그게 화염검으로 이제는 두루도는 화염검으로 지키게 되었습니다. 결국에는 우리는 하나님의 생명을 잊어버렸죠. 하나님의 생명 무엇입니까? 이게 피조의 생명이 아니에요. 하나님 아버지가 갖고 있는 생명, 즉 창조되기 이전의 생명을 우리 주님께서 아버지의 생명을 아들에게 주시고 아들에게 있는 아버지의 생명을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신 것입니다. 이건 너무나 엄청난 일이죠. 그래서 우리가 영생을 하는 것입니다. 영생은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생명, 즉 창조가 시작되기 이전에 있는 아버지의 생명을 아들에게 주어서, 아들이 우리에게 주어서 우리가 그 생명을 갖고 아버지와 함께 영존하는 것이 우리의 목적과 데스티니인 것입니다. 이것을 알게 된다면 어, 너무나 충격적인 사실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종교가 아니고 진리이며 아버지께로 가는, 즉 아버지의 생명을 다시 받게 되는 유일한 길인 것입니다. 아버지의 생명을 받게 되는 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아버지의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 즉 사람이 손으로 만들지 않은 영원한 생명이 계신 아버지의 나라에 갈 자가 아무도 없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이 엄청난 진실 앞에서 우리는 정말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자기가 진리라고 하셨습니다. 변하지 않는 엄연한 한 가지의 우주적인 cosmic fact, 영원한 팩트, 변치 않는 법칙은 바로 예수님 것입니다. 그 안에 하나님의 생명이 있죠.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선포하셨어요. 너희가 진리, 즉 나를 알지니, 하나님의 생명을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럼 무엇으로부터 자유롭다는 말입니까, 여러분? 그것은요, 마귀가 갖다 준 저주로부터 자유롭다. 죽음으로부터 자유롭다. 과거로부터 자유롭다. 시간으로부터 자유롭다. 실패로부터 자유롭다는 얘기인 것입니다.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그래서 예수님이 오신 것은 우리를 자유롭게 하게 오셨어요. 자유롭게 되는 유일한 길은 우리가 하나님의 생명을 갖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것을 로마서 십이 장에도 잘 설명하고 계시죠. 그래서 로마서 우리가 십이 장을 한번 읽어보기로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다 아시는 말씀이죠. 아, 로마서 팔 장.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들에게는 결코 정죄함, 즉 저주가 없나니 그들은 육신을 따라 걷지 아니하고 성령, 말씀의 성령, 생명의 성령을 따라 걷느니라. 즉 아버지의 영을 따라 걷느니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기 때문이라. 할렐루야. 자세히 읽어보시면요, 이 진리에는요 무엇이 있습니까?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즉 법적 구속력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하늘의 법적 구속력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을 뭐라 그러니까 생명의 성령의 법이라고 하죠. 그래서 우리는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합법적으로 뛰어나왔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적으로 죄와 사망의 법, 즉 율법, 우리한테 죄를 지적하는 그 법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켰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과거가 어떻든지, 여러분의 조상이 어떻든지, 한국이 어떻든지 지구가 어떻든지 그거는 어떤 면에서 나하고는 상관이 없습니다. 나하고 하나님의 관계는요, 법적 관계가 어떻게 됐습니까? 죄와 사망의 법, 즉 이 보이는 삼 차원의 지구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 예수 그리스도가 나를 합법적으로 해방시켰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뜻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에게는 이제 자유함이 있습니다. 영생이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생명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을 가진 자는 어떻게 됩니까? 열두 계절에 따라서 과일을 맺게 돼 있어요. 여러분, 과일을 맺지 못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내가 생명을 얻었다는 사실을 모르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생명을 얻었다는 사실을 선포하실 때 열두 계절마다 열매 맺는 나무처럼, 생명수 나무가에 있는 생명나무처럼 열매가 풍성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에 있는 과거의 실패를 극복하고 손해를 극복하고 어, 과거의 모든 것, 육신으로 가지고 있는 태어난 것을 극복하고 새로운 차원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것을 우리가 저번 주에 배웠죠? 무엇입니까? 바로 마른 땅으로 걸어서 홍해를 지나가게 됩니다. 그것은 역사적인 사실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오신 것은 말씀이, 보이지 않는 말씀이 보이는 말씀 육신이 되어서 우리에게 오셔서 증거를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선포하고 계시죠? 이제는 십자가에 올라가실 적에 어떤 말씀하셨습니까? 이제 공중 권세 잡은 자가 심판을 받는 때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오신 것은 공중 권세 잡은 자 마귀의 세력을 심판하고 여러분을 자유케 하셔서 하나님의 생명, 즉 창조되지 않는 하나님의 생명을 여러분의 줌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이 하나님과 함께 상속자가 되어서 승리함으로 말미암아 많은 열매를 가지고 하나님께 영광을 드리는 증인되는 삶을 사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런 법적 절차와 그런 기관을 다 마련해 주셨죠. 예수님이 주시는 승리가 여러분에게 이 주간에도 충만하기를 기도합니다. 할렐루야. 다음 주에 또 뵙겠습니다.